응, 어여 밥 먹어. 이리 와. 이리 와, 밥 먹어. 나비야, 이리 와. 나비야. 어, 밥 먹어. 어이구, 착하지. 오늘 밥 착하지. 오늘 밥 잡어. 응. 어, 밥 먹어. 옳지. 응, 옳지. 응. 어, 먹어. 아가. 옳지. 어이구, 잘 먹는다. 어이구, 잘 먹는다. 얼른 먹어. 옳지. 어여, 먹어. 응, 맛있게 먹어. 옳지. 어이구, 잘 먹네. 응. 아이고, 잘 먹네. 응. 얼른 밥 먹어. 옳지. 응, 더 먹어. 이거 먹어. 그러겠는 거 먹어. 옳지. 오늘 밥 먹어. 응, 밥 먹어. 괜찮아. 옳지. 물도 먹고. 어이구, 이뻐라. 물도 마, 물도 먹어. 다 먹었어? 응, 빠이빠이. 안녕. 응, 아이고, 이뻐라. 인사했어요.